계획은 그대로 진행한다. 전인원 위치로 이동해 대기하라.
작전 개시.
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어.
목표 행성 확인. 예상 사상자 계산 중.
라이글, 정보를 입수했어.
네.
인류의 수호자가 민간인 행성에 저그 공격을 준비하고 있어.
왜 그런 짓을?
황제의 신임을 떨어뜨리려는 거야. 저그 공격이 많아지면 황제가 약해 보이겠지. 사상자가 엄청날 거야. 놈들을 막아야 돼, 당장!